유산 환자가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데 글리포세이트가 유산을 일으킨다는 논문이 벌써 여기저기서 나왔어요. 그리고 이건 최근에 나온 논문입니다. 쥐새끼가 글리포세이트 노출되면 커서 자궁의 문제로 유산을 일으킨다. 임신 중 독감 백신을 맞으면 유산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GMO의 문제가 있는데 거기다 또 백신의 문제가 더해지고 있어요. 이 출산율 문제가. 이 한국 정부에서는 독감 백신을 임신부가 맞도록 권장을 하고 있어요. 임신 중에 독감 백신을 맞으면은 유산 일어날 가능성이 2배가 높아져요. 2배가. 그리고 작년에도 맞았고 올해도 맞았으면 독감 백신을 맞으면은 유산 일어날 가능성이 7.7배가 높아져요. 근데 왜 한국 정부가 이러한 논문이 있는데 임신부 보고 독감 백신을 맞으라고 권장을 할까요? 임신부가 독감 백신을 맞으면은 자폐증을 일으킨다는 논문이에요, 이거는. 폴 타마스라는 소아과 의사가 있어요. 미국 오리건주에. 이 양반 얘기는 임신부에게 백신을 놓는 것은 가장 미친 짓이다. 얘기를 합니다. 이게 80년도에만 해도 임신부는 절대로 백신을 맞지 못하게 했었어요. 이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미국 국회에서 그 법안이 통과되고 나서 누구든지 어떤 백신도 다 맞도록 지금 권장하고 있어요. 지난 겨울에 이게 나온 뉴스인데 홍콩에서 독감으로 100명 넘게 사망했다. 이거 들어보셨죠? 그래서 백신이 재고 나니까, 백신 재고가 바닥에 나니까 빨리 가서 맞아라. 예? 이거 뭐하고 비슷하냐면 홈쇼핑에서 물건이 얼마 안 남으니까 빨리 사라. 예? 근데 혹시 저 사망한 100명 중에 독감 백신을 맞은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 데이터가 없어요. 처음으로, 내가 아는 걸로는 처음으로 미국 산타바브라에서 그 데이터를 발표했어요. 보건위원장이. 독감으로 8명이 사망했는데 한 명만 빼놓고 모두 독감 백신을 맞은 거예요. 근데 한 명은 안 맞았다는 게 아니에요. 또 확인이 안 됐다는 것뿐이에요.
이거는 캐나다에서 발표된 논문입니다. 캐나다에서 아주 좋은 독감 백신에 대해서 연구를 했다고요. 미국 아니죠. 캐나다의 네 지역에서 독감 백신을 맞은 사람하고 맞지 않은 사람하고 한번 비교를 해본 거예요. 누가 더 얼마나 독감에 걸리나. 그랬더니 독감 백신을 맞은 사람은 맞지 않은 사람에 비해 독감이 1.4배에서 2.5배가 더 걸렸어요. 이런 거는 언론에서 보도가 돼야 되는 겁니다. 전혀 없어요.